2026년형 KGM 체어맨 SUV는 브랜드가 다시 한번 플래그십의 품격을 보여주기 위해 내놓은 야심작입니다. 오랫동안 세단 중심의 고급 라인업으로 사랑받았던 체어맨의 이름을 SUV에 적용한 만큼 이번 모델은 품격과 기술, 그리고 존재감을 모두 담아낸 새로운 럭셔리 SUV로 탄생했습니다. 외관만 보아도 고급 브랜드들과 경쟁하려는 의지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차량의 전면부는 대형 크리스탈 패턴 그릴과 얇고 날카로운 LED 라이트 시그니처가 조화를 이루며 강렬한 첫인상을 남깁니다. 그릴은 세로형 라인이 강조된 형태로 기존 체어맨의 클래식한 분위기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느낌을 줍니다. 범퍼 하단에는 크롬 skid plate가 적용되어 고급스러움을 유지하면서도 SUV다운 듬직함을 강조했습니다. 측면에서는 긴 보닛과 길게 뻗은 캐릭터 라인, 그리고 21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프리미엄 SUV의 당당한 비율을 만들어냅니다. 휠 아치와 하단부는 바디 컬러 몰팅으로 깔끔하게 마감돼 도시적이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후면부는 체어맨 특유의 안정적이고 중후한 디자인을 SUV에 맞게 재창조하여 세로형 LED tail lamp와 대형 크롬 가니쉬가 품격을 완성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체어맨이라는 이름에 걸맞은 최고급 사양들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넓게 펼쳐진 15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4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통합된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손끝의 터치만으로 차량의 거의 모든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HUD와 AI 기반 음성 인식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편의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실내 소재는 최고급 나파 가죽과 real wood trim, 알루미늄 포인트가 조화를 이루며 세단 체어맨의 고급 DNA를 계승하고 있습니다. 1열 시트는 통풍, 열선, 마사지 기능을 모두 지원하고 있으며 2열에는 reclining 기능과 독립식 armrest가 적용되어 뒷좌석 VIP를 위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휠베이스가 크게 늘어난 만큼 2열 legroom도 넓고 쾌적하며 3열 좌석도 성인이 충분히 앉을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실내의 정숙성은 동급 최고 수준으로 설계되어 고속 주행 중에도 실내는 마치 라운지처럼 조용합니다. 성능은 3.0L 터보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중심이 됩니다. 시스템 합산 출력은 약 360마력, 최대 토크는 50kgm에 달해 대형 SUV를 여유롭게 끌어줄 충분한 힘을 제공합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며 일반 도로는 물론 비포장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 탑재돼 승차감과 핸들링의 균형을 맞추고 상황에 따라 차고가 자동으로 조절되어 오프로드 성능도 강화되었습니다. 복합연비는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약 11 연료 1리터당 주행거리 수준으로 대형 프리미엄 SUV 치고는 나쁘지 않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정숙성은 물론이고 코너링 안정성, 고속 안정감까지 세단 체어맨과 SUV의 장점을 모두 결합한 주행 질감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기본 모델이 약 6,800만 원대에서 시작하며 플래그십 풀옵션 모델은 약 8,800만 원대까지 올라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쟁 모델로는 제네시스 GV80, G90 기반 SUV, 그리고 해외 럭셔리 SUV들이 거론되지만 체어맨 SUV는 브랜드 특유의 정통 고급감과 새로운 기술력을 통해 차별화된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2026 KGM 체어맨 SUV는 단순한 새로운 모델이 아니라 브랜드의 부활을 상징하는 중요한 작품입니다. 세련된 디자인, 고급스러운 실내, 강력한 성능까지 모두 갖춘 이 차량은 KGM이 다시 프리미엄 시장 중심에 서기 위한 강력한 한 걸음임이 분명합니다. 원하시면 유튜브 설명란 서버전, 태그 또는 짧은 200단어 버전도 만들어 드릴까요?